장관님,
예.
법무부와 검찰은 매년 전년도 특수활동비 집행 내역 및 지침 준수 여부 점검하고 계시죠?
예.
네. 지침 준수 여부 따질 때 기준이 되는 지침에는 기재부의 예산 및 기금 운영 계획 집행 지침, 감사원의 특수활동비에 대한 계산 증명 지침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제가 그 지침 직접 관여하지는 않는데요. 저희 내부 대검 검찰의 지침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지난번에 장관님이 2017년 9월 이후에 제도 개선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때 시행됐던 공문에 이 두 가지 지침 포함해서 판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2017년 공문이니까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후에 계속 그러한 지침을 기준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런데 최근 보도를 보면 검찰이 소송 결과에 따라 시민단체 등에 제출한 특수활동비 지출 증빙 서류가 있는데 이게 다 먹칠이 돼 있어요. 먹칠이 돼 있는데 이게 불빛에 좀 비춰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좀 보여주시죠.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특수활동비를 집행한 건데 지출한 건데 국감 우수검사 독려라고 돼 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죠. 또 이거는 국감 우수직원 격려라고 돼 있어요. 그 집행 사유가. 자, 특수활동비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 뭐 이에 준하는 어떤 활동에 대해서 직접 소요되는 경비로 사용돼야 되죠.
네.
근데 국정감사, 우수검사 또는 우수직원 격려 해당됩니까?
명목이 아마 수사 보통 저렇게 소액으로 나간 걸 보면요. 액수가 후지급되거나 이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실제 있어 보면.
그러니까 해당됩니까? 안 됩니까?
자, 저것만 가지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장관님, 자, 장관님,
저 언제적에 언제든 말씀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21년도 10월 18일 집행된 내역이고요.
제가 검찰에 있는 자료니까요. 제가 검찰에 확인하고 제가 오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답변을 좀 제가 질문하신 하는 거에 좀 맞춰서 해주세요. 자, 제가 딴 거 여쭤본 게 아니라 국감 우수검사 독려, 우수직원 독려에 특활비가 쓰일 수 있습니까?
예. 명목을 저렇게 적은 것이니까 실제로 어떻게 쓰였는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명목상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사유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검찰청 직원이 사용한 비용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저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데 명목상 또 지침상 저런 항목으로 쓸 수가 없죠.
저렇게 자료만 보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특수활동비의 경우에 기재부 예산 및 기금운용 계획 집행지침에 따르면 기타 운영비로 집행이 가능한 항목에 대해서는 특활비를 쓸 수 없도록 명시적으로 돼 있어요. 근데 직원 격려금은 기타 운영비로 쓸 수 있도록 돼 있는 겁니다. 따라서 쓸 수가 없는 항목이에요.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이런 점검을 했을 때 저런 것들이 드러났을 때 그럼 당연히 문제가 있네라고 체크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매년 점검했을 때, 그죠?
2021년이면 2021년에 법무부가 점검했을 것 같습니다.
21년도 집행 내역을 22년도에 점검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22년도면 언제 점검했냐면 22년도에 9월 19일에 점검을 한 거예요. 장관님이 장관 되신 뒤에 점검한 겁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돼 있냐면 아주 양호하다. 인천지검 양호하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거 보니까 소액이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전에 제가 업추비 관련돼서 문제 지적했을 때도 관할구역 경계에서 조금 벗어났다. 이렇게 그냥 넘어가셨어요. 자, 소액이면 괜찮고 관할구역 조금 벗어나면 괜찮고 그렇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어느 누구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거 괜찮다 그러나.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대부분 먹칠에서 확인할 수 없는 자료 중에 간신히 불빛에 비춰봐서 확인될 수 있었던 자료 중에 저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자료를 더 많이 살펴볼 수 있다면 저런 사례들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에도 저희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특활비라든지 업추비 사용의 투명성 제고해야 된다. 동의하시잖아요. 그 부분. 그죠?
더 투명하게 해야 한다는 점에 동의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침 관련된 내용을 제공해달라고 박용진 의원님 그렇게 얘기하셨고 검토해 보시겠다고 했어요.
예. 아, 그 부분은 제가 그 내는 방법으로 강하게 매겨놓은 상태고요.
예.
제가 머지않아 제출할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업추비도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기관에서 공개하는 정도 수준의 공개 정도는 생각해 보시라. 그것도 검토해 보신다 그랬어요.
예.
그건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저희는 다른 기관에 비교했었을 때 그 취지와 판결에 맞게 업추비를 공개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니, 경찰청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지금 법무부나 검찰이 공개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공개하고 있다니까요. 온라인 상으로. 그래서 그런 것들 좀 검토해 보시고 특히 기재부에서 내린 지침을 보면 기관의 장은 업추비 같은 것들 공개의 투명도를 높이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요.
예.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취지에 반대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저 공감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합의될 수 있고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은 조금씩 챙겨나가면서 조금씩 개선해 나가자고요.
예. 다만, 예. 업추비 부분은 지금 소송 진행 중인 부분이 있어서 그 결과에 따라서 지금 진행하도록.
예.
다만 의원님하고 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비슷한 생각인 게요. 저도 이런 거 가급적 많이 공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예 안 씁니다.
그래요.
예.
네, 그렇게 공개하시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바로 잡으시고 그렇게 하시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